예?
목수.
목수. 대기. 목, 이동. 예, 그러죠. 이동. 목수. 나무꾼.
예?
저요? 예? 대기.
나무꾼. 준비. 예? 대기. 그러죠. 나무꾼. 저요?
네.
출동. 목수. 목수.
준비. 출동. 실시. 대기. 준비. 출동.
저요? 준비.
네.
그러죠. 이동. 목수.
예. 출동. 실시. 출동. 실시. 출동. 실시. 예. 실시. 예. 출동. 실시. 출동. 실시.
저요?
네.
출동. 이동. 나무꾼.
대기. 예. 출동. 출동. 실시. 실시. 예. 출동. 예. 실시. 실시. 예. 실시. 출동. 실시. 공격. 예. 돌격.
대기.
대기. 출동. 진격. 예. 예. 실시. 예. 실시. 공격. 출동. 출동. 돌격. 출동. 출동. 공격. 예. 실시. 돌격. 실시. 진격. 출동. 출동. 준비. 돌격. 실시. 공격. 예. 출동. 진격. 출동. 출동. 공격. 예. 실시.
예?
실시.
목수. 준비. 예. 실시. 목수.
준비. 출동. 진격. 준비. 실시. 돌격. 대기.
준비. 채집. 그러죠. 이동. 그러죠. 네. 목수.
예. 출동. 대기. 예. 실시. 출동. 실시.
예? 이동.
예? 목수.
저요? 목수.
준비.
그러죠. 준비.
출동.
예. 출동. 실시.
예? 목수. 나무꾼. 저요? 네. 그러죠.
출동.
네. 이동.
이동.
네. 나무꾼. 대기.
준비. 실시.
저요?
예. 실시. 목수. 사냥꾼.
대기.
이동. 출동. 그러죠. 그러죠.
저요?
이동. 네. 이동. 그러죠. 출동. 나무꾼. 네. 그러죠. 예? 광부. 준비.
이동. 그러죠. 예. 이동. 광부. 대기.
나무꾼.
대기. 출동. 진격.
준비.
대기. 이동. 그러죠. 목수. 동부.
예. 목수.
예?
저요?
예. 실시. 실시. 돌격. 공격. 예. 실시. 돌격. 출동. 실시. 예. 진격. 출동. 출동. 공격. 진격. 실시. 출동. 돌격.
대기. 이동. 네.
예?
출동.
준비. 출동. 공격. 출동. 돌격. 진격.
준비.
채집꾼.
대기. 실시. 준비. 출동.
대기. 실시. 목수.
저요? 준비. 네. 출동. 목수. 목수.
예. 예. 실시. 공격.
예. 예. 이동. 실시. 채집꾼.
준비. 진격. 출동. 실시. 출동. 돌격. 실시. 공격. 출동. 돌격. 출동. 진격. 출동. 돌격. 출동. 진격. 실시. 공격. 실시. 진격. 출동. 돌격. 예. 실시. 공격. 출동. 실시. 돌격. 출동. 실시. 공격. 출동. 출동.
저요? 목수. 준비. 목수. 대기.
대기. 그렇죠. 채집꾼. 예. 이동. 예. 준비. 이동. 그러죠. 목수.
예? 네. 그러죠. 나무꾼. 사냥꾼. 저요? 사냥꾼. 사냥꾼.
예.
예? 나무꾼. 이동.
대기.
준비.
이동.
대기.
예. 나무꾼. 저요? 그러죠. 실시. 그러죠. 이동. 실시. 예. 그러죠. 실시. 예. 이동. 목수. 목수. 예. 실시. 그러죠. 목수.
준비. 예. 출동. 실시. 진격. 대기. 돌격. 진격. 출동. 실시. 공격. 출동. 실시. 출동. 출동. 준비. 실시. 실시. 돌격.
준비.
예. 이동. 나무꾼. 그러죠. 실시. 예. 그러죠. 목수. 실시. 이동. 실시. 예. 그러죠. 실시. 이동. 나무꾼.
대기. 예. 출동. 진격. 예. 출동. 공격. 출동. 돌격. 실시. 공격. 출동. 출동. 실시. 준비. 출동. 실시. 진격. 대기. 돌격.
예. 대기. 예. 실시. 공격. 실동. 진격. 실동. 공격. 출동. 실시. 진격. 출동. 실시. 돌격. 예. 실시. 공격. 출동. 실시. 돌격. 예. 실시. 진격. 예. 실시. 공격. 예. 출동. 실시. 돌격. 출동. 출동. 진격. 실동. 준비. 실시. 실시. 출동. 실시.
저요?
네. 이동. 목수. 저요? 그러죠. 출동. 목수.
예.
대기. 예. 이동. 실시. 나무꾼 준비.
그러죠. 나무꾼.
준비. 대기. 출동. 예. 실시. 예. 출동.
예. 그렇죠. 실시. 광부.
대기. 돌격. 준비. 대기. 준비. 진격.
대기. 예?
이동. 예. 광부. 목수.
예. 공격. 준비. 실동. 실시. 돌격. 대기. 실동. 출동.
저요? 준비.
저요?
이동. 네, 나무꾼.
예. 출동. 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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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예. 대기. 실시. 실시.
그렇지. 그렇지. 가긴 알았네. 준비. 실시. 그렇죠. 나무꾼. 대기. 저요?
광부. 나무꾼.
반갑네. 그러지. 그러지. 가긴 알았네. 그러지. 가겠네.
예. 출동. 준비. 실시. 출동. 실시. 실시. 예. 진격. 출동. 실시. 출동. 실시. 예. 대기. 출동. 출동. 실시. 출동. 실시.
예?
예. 이동. 실시. 목수. 나무꾼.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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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네. 알았네. 가겠네.
준비. 출동. 예. 실동. 실시.
대기. 목수.
대기.
목수. 나무꾼.
준비. 목수.
대기.
준비. 이동. 그러죠. 목수, 나무꾼.
준비. 실시. 실시.
저요? 나무꾼 출동. 목수.
예. 출동. 실시. 준비. 대기. 출동. 돌격. 실시. 출동. 실시. 출동. 실시. 준비. 진격. 출동. 실시. 공격. 실시. 실시. 진격. 출동. 돌격. 실시. 공격. 실시. 예. 돌격. 실시. 진격. 실시. 공격. 실시. 출동. 돌격. 준비. 공격. 예. 실시. 실시. 예. 진격. 돌격. 진격. 공격. 실시. 돌격. 출동. 실시. 대기. 실시. 예. 진격. 예. 실동. 대기. 준비. 돌격. 예. 대기. 예. 실시. 공격. 준비. 실시. 출동. 출동. 실시. 출동. 실시. 출동. 실시. 출동. 진격. 대기. 예. 돌격. 진격. 출동. 돌격. 출동. 공격. 준비. 진격. 대기. 실시. 준비. 출동. 실시. 돌격. 출동. 실시. 공격. 대기. 예. 돌격. 준비. 대기. 예. 출동. 실시. 예. 출동. 실시. 진격. 출동. 공격. 대기. 돌격. 출동. 공격. 실시. 진격. 실시. 공격. 출동. 진격. 실출동. 돌격. 실동. 실시. 진격. 출동. 실시. 돌격. 출동. 실시. 준비. 출동. 예. 출동.
반갑네.
준비. 실시. 출동.
뭔가.
대기. 실시. 출동. 실시. 공격.
말아. 그러세요.
예? 네. 광부. 목수.
예? 나무꾼. 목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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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수.
준비. 광부. 목수.
저요? 광부. 실시. 목수. 광부.
예?
예. 출동.
반갑.
출동. 대기. 실시. 준비. 예. 예. 실시. 실시.
예?
대기. 예. 예. 출동. 실시. 진격 준비. 예. 실동. 출동. 실시. 돌격. 예. 실시. 공격.
가겠네. 그러지.
예. 진격. 돌격. 실동. 실시. 출동. 진격. 실시. 실동. 출동. 실시. 출동. 출동. 실시. 대기. 실시. 예.
대기.
준비. 예. 실시. 목수.
출동. 실시.
준비. 저요? 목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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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동. 그러죠. 목수.
대기. 예.
대기. 목수.
대기. 예. 실시. 준비. 예. 실시. 출동. 예.
가겠네. 그러지. 알아. 가겠네. 그러지.
준비. 실시. 실시. 예. 실시. 출동. 대기. 실시. 실시. 출동. 실시.
예?
네. 나무꾼. 목수.
준비. 목수.
대기. 출동. 실시. 실시. 돌격. 대기. 실시. 실시.
저요?
나무꾼.
예. 출동. 실시.
준비. 네. 목수.
대기. 그러죠. 이동. 목수. 목수. 그러지. 예. 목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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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나무꾼.
대기. 공격. 예. 출동. 실시. 실시. 진격. 돌격. 진격. 실동. 실시. 실시. 예. 출동. 대기. 출동.
준비. 목수. 나무꾼. 말하게. 알아. 그러지.
예? 이동. 목수. 목수. 목수.
준비. 출동. 공격. 실시. 예. 실시. 출동. 돌격. 실시. 공격. 예. 실시. 실시. 준비.
저요? 이동. 목수. 실시. 목수. 나무꾼. 예? 목수. 나무꾼.
준비. 예?
대기. 이동. 목수.
그러죠. 목수.
저요? 이동. 예? 예. 실시. 예. 실시. 목수.
대기. 이동. 이동. 광부.
예? 저요?
예? 출동. 네. 그러죠. 목수.
예. 출동. 진격. 준비. 출동. 실시. 준비.
그러세. 예? 수리공.
출동. 실동. 실동. 실시.
준비.
준비. 대기. 예?
대기.